우리 카톡 할 때도 헐 대박 이걸 해요. 예, 예, 예.
진짜로요? 왜 그러지?
<laughs> 어, 진짜 우리 엄마가 하던 얘기가 똑같다. 왜 그러지?
어, 맞췄습니다. 일단 저 한번.
일단 맞췄어요.
네네네.
맞췄어요.
어휴. 어제
어제
쩔어서 T존에 비가 왔어요.
쩔어서 T존에 비가 왔어요. 어쩔 티비 희재 씨가 말한 답은 정답이 아닙니다.
나 깜짝 정, 정답이 아니, 놀리는 거죠.
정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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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확하게 희재 씨가 한 대로 정답.
자, 정답! 일요일에 취해서 월요일에 장트라볼타.
일요일에 취해서 월요일에 월요일에 장트라볼타 정답! 정답으로 일단 인정하겠습니다. 정답으로 일단 인정을 하겠어요.
맞아요?
왜냐하면 정답은 뭐냐면요, 일요일에 취하면 월요일에. 제가 좀 많이 길어요 얼굴이 사실. 아무리 길어도 이렇게 입이 나오는 고깔은 저도 좀, 희재 씨 아까 여기 턱까지 들어가던데 좀 그렇습니다.
아,
아무튼 아, 가, 에?
멋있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알겠습니다.
네. 자, 준비하시고.
입이 안 나오는데? 해봐요. 네네네, 나옵니다.
아, 아, 아.
<laughs> 예, 네. 눈으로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. 자, 희재 씨 준비됐나요?
네.
네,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일 분 스타트!
됐어요? 시작.
시작합니다. 자, 일 분입니다. 일 분. 오! 오! 하나! 오! 오, 쉽네요? 둘! 어? 어, 옮긴 거 봤어. 옮긴 거 알았어. 어, 이런 게 어딨어. 셋! 넷! 오! 야, 이거를 한다고요? 다섯! <laughs> 다섯 개, 다섯 개요? 다섯 개. 어, 잠깐, 얘가 왜, 여섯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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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여섯. <laughs> 직감이에요? 어, 하나! 어, 잡았어! 어, 잡, 줘요, 줘요. 던져. 앞으로 던져요. 네, 앞으로 던져요. 네, 앞으로. 어, 예. 네네, 좋습니다. 자, 이제 갑니다. 두 번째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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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잘 잡네? 어, 잠깐. 어, 이거 진짜 아예 안 보이는 건데? 어, 예. <laughs> 야, 이거 두 개나 잡았어요. 아, 시간이 없어요, 지금. 열 개 다 해야 되니까. 자, 이제 갑니다. 자. 아이고, <laughs> 미안합니다. 아, 미안해요. 아, 미안. 아유, 아유, 놓쳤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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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개고. 자, 제가 빨리 해드릴게요. 자, 갑니다. 아유. <laughs> 제가 던질 때, 세 개, 세 개, 세 개, 세 개.
하나, 하나, 하나라도, 하나라도, 하나라도. 자, 아, 여기까지. 네, 좋습니다. 정면을 보고 하는 겁니다. 정면을. 자, 탭볼 미션. 자, 일 분에 사십 개입니다. 일 분 <laughs> 지금부터. 어, 주먹이 왜 이렇게 작아요? <laughs> 자, 일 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자, 몇 개 했어요 지금? 셋, 넷, 여섯, 일곱. <laughs> 앞에 보고 있어요. 앞에 보고, 앞에 정면 보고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어, 열둘, 어, 잘한다. 열셋. <laughs> 이렇게 된다니까요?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오, 오, 지금 일로 날아갔어. 열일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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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여덟, 열아홉, 어. <laughs> 루돌프 희재.
메리 크리스마스.
아, 귀엽다. 아, 이것도 귀엽다. 아, 귀엽네요. 아, 귀엽네요. 아유, 예, 예. <laughs> 짜고예요, 짜고.
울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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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려.
이야, 좋습니다. 무슨, 무슨 노래인데요?
말해봐. 잘한다 잘한다. 얼쑤. 오, 제기차기.
자, 여기까지. 저 진짜 근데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네, 총 삼만 육천삼백이십이 명이 큐피트 희재를 원하셨습니다. 자, 희재 씨가 직접 얘기해 주시죠. 어떤 거를 입겠습니까?
희랑이 골라준 컨셉은 삼 편.
컨셉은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뭔가. 그리고
장모님 또 오셨네요.
저, 저 장모님은, 저 장모님은 계속 오십니다.
<laughs> 장모님 바쁘셔. 장모님 바쁘시네요.
그죠? 바쁘세요. 장모님이, 아, 따님보다 바쁘세요. 예. 따님은 뵌 적이 없는데 장모님은 계속 오십니다.
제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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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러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
네. 네.
사랑해요 어부바. 잘 어울려요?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 없어요. 난 정말 남자라서 행복해요. 누님들아. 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